독도 횟집. 여기 새로 업종을 바꾼 대로 처음 와봅니다. 한참 됐는데 한 3개월 된 것 같은데 옛날에 곱창집이었죠. 곱창 할 때도 오고 닭고기 팔 때도 오고 했었는데 주인은 안 바뀐 걸로 아는데. 이름은 독도횟집입니다. 독도횟집. 3월에 개업을 했고요.
이름이 독도였어?
메뉴는 뭐 이렇게 광어 다금바리 스키 세트 2800, 단품에는 2300이네요. 스키 없이 포장해 갈 때.
어디 나 못 봤는데?
우리는 광어 저번에 먹어봤고 도다리 시켰습니다. 도다리하고 요거 해삼 멍게 세트, 해삼 멍게 그렇게 먹을 예정입니다. 일단은 죽이 나왔는데 이게 무슨 죽이냐? 먹어봤어? 엄마 이거 전복죽 아니야?
전복은 하나도 없는 것 같고 그냥
아니, 전복 내장 좀
줄어든 것 같아?
아, 이게 냄새가 전복죽이야.
던졌나?
일단 스키가 나왔는데요. 오징어 튀김. 이건 어디 가나 나오는 거. 그 다음에 이건 김치전, 백김치가 이렇게 나왔네.
이거 나왔네? 이거 밥이랑 먹어야 되는데요?
오, 이거 새우 껍데기 벗겨놨어.
그러니까 밥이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그건?
이렇게 일단 우선 1차적으로 나왔습니다.
이게 도다리라고?
아, 회가, 도다리회가 나왔는데요. 이게 참 배고픈 중생들한테는 양이 작아 보이는데.
엄마 드세요?
서비스로 주신 소라 벌써 다 집어갔네. 껍질이 이뻐서 한번 찍어봅니다. 회맛은 좋네. 그지? 응, 방콕에서 저번에 그 조방낙지에서 먹은 거보다 회맛은 훨씬 좋아.
더 맛있어. 어려워.
멍게, 오래간만에 참 멍게를 먹어봅니다. 멍게 해삼. 아주 두록이 무섭게 그냥 후다다닥 없어지는데.
회덮밥 먹을게요. 회덮밥 먹을 사람.
예? 회덮밥?
이따 매운탕 나오잖아.
아, 매운탕 먹을게 나는.
난 매운탕 먹을 거야. 너 먹어, 해봐.
먹다 보니까 전복을 못 찍었네요. 요만큼 남았네, 뭐 전복이. <laughs> 그것도 또 안 찍었네. 먹기 바빠가지고.
너 엄마로 줘.
회덮밥 하고 이제 매운탕이 나왔습니다. 이제 마무리를 향해서 가는데 매운탕 맛이 중요한데 어떨런지. 일단 국물이 좀 많아 보입니다. 좀 자박자박한 느낌이 없고 국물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
전문가 입장에서 한마디 해주시죠.
저보고 전문가라고 하면 아, 좀 물이 많네요.
<laughs> 매운탕에다가 라면 사리를 넣어서 먹었습니다. 라면 사리. 아, 수제비가 있었으면 좋은데. 또 뼈까지 싹 발라가지고 어머니가 맛있게 드셨습니다.
어, 여보, 나 술 취했어.
맛있게 먹었어?
어, 너무 맛있어.
그리고 아쉬운 게 참 수제비. 다음에 올 때는 집에서 밀가루 반죽 해오기로 했습니다. 수제비 좀 뚝뚝 떼어서 여기 매운탕 국물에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. 일단 이렇게 잘 먹고, 아, 계산이 얼마나 나왔나? 한번 가봐야겠네. 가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우리가 중간중간 뭐 추가로 시켜 먹은 게 좀 있어가지고.